한비광님, 산재 장애 등급이 예상보다 낮게 나와서 근로복지공단에 말하니 심사청구하라고 합니다. 심사청구는 무엇이며 심사청구했을 때 예를 들면 7급 장애 나왔을 때 심사청구하면 다시 심사해서 등급이 더 좋게 나오면 좋지만 더 안 좋게 나올 수도 있나요? 아, 예. 심사청구라는 건 뭐냐면은 근로복지공단의 판단에 대해서 그 판단을 다시 한번 해주십시오 하는 게 심사청구고요. 그 심사청구에서도 다시 그 심사 청구에 대해서도 기각이 나왔을 때 다시 하는 것이 이제 그 질병판정위원회에 이제 업무상 질병판정위원회에 다시 하는 것이 이제 재심사 청구위원회에 다시 청구하는 것이 또 재심사 청구라고 합니다. 그래서 심사 청구와 재심사 청구까지도 거쳤는데도 불구하고 또 인정이 되지 않는다고 하면은 또 하는 게 이제 그때 가서는 행정소송을 할 수 있고요. 그래서 그거를 좀 그림을 그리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재해근로자가 근로복지공단에 이제 산재 신청을 합니다. 산재 신청. 근데 지금 이제 한비광님이 말씀하신 거는 산재 신청 중에서도 장애급여 청구죠. 장애급여 신청, 장애급여 청구를 하신 거죠. 이에 대해서 근로복지공단이 처분을 하게 됩니다. 처분. 그래서 만약에 장애 7급 처분을 했다. 그럼 장애 7급 처분을 했을 때 이 재해근로자가 이 장애 7급 처분에 대해서 이 7급 처분이 잘못됐다고 하는 경우에 불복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7급 처분에 대해서 7급 처분이 잘못됐으니까 7급 처분을 이제 취소해 주세요라고 이렇게 불복을 할 수 있는데, 그 불복을 하는 방법이 이제 근로복지공단의 심사 청구라는 걸 할 수 있어요. 그럼 요 근로복지공단에서 근로 자체 심사를 해서 또 뭐 기각을 할 수 있고, 아니면 7급 처분이 잘못됐다고 처분을 할 수가 있고요. 아니면 그런데 요 심사 청구도 에서도 이제 기각 처분이 나왔다. 심사 청구가 잘 뭐 이상 요 장애급여 이렇게 7급 처분한 것이 이상이 없다라고 기각 처분이 나오면 재해근로자는 재심사위원회에다가 다시 산재 재심사위원회라는 데다가, 재심사위원회라고 하는 데다가 재심사 청구라는 걸 할 수 있어요. 재심사 청구라는 걸 할 수 있고, 그래서 여기서도 또 이제 만약에 기각이 나왔다. 그러면 재해근로자는 다시 요 요 다시 어디다가 법원에 대해서 요 처분이 잘못됐다고 하면서 행정소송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 행정소송을 이렇게 제기해서 이게 7급 처분이 잘못됐다고 하면은 처분을 받으면은 이제 다시 다른 처분을 하게 되죠. 7급 이상의 처분을. 그런데 요런 이제 결과, 이제 근로복지공단의 장애 처분에 대한 이렇게 불복 수단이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요 세 가지를 심사청구, 재심사청구, 행정소송 이렇게 단계적으로 거칠 수도 있고, 재해근로자는 요 심사청구나 재심사청구를 거치지 않고 곧바로 법원에 행정소송을 곧바로 제기할 수도 있어요. 거치지 않고, 예, 이런 경우들도 있고, 어쨌든 심사청구, 재심사청구, 행정소송 모두 근로복지공단의 처분에 대한 불복 절차예요. 그래서 이런 불복 절차이기 때문에 재해근로자가 근로복지공단에 심사청구를 한 경우에 심사청구를 했는데 근로복지공단은 기각처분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기각처분만 할 수 있기 때문에 기각을 했고 기각처분을 하게 되면 7급 처분이 확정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또 재심사청구에서도 기각처분 되면 7급이 그대로 되는 거고, 행정소송에서도 패소하면 7급이 그대로 되는 것이지, 고 심사청구에서 심사청구나 재심사청구, 행정소송에서 패소하거나 기각됐다고 해서 7급 처분이 무효가 돼서 뭐 8급이나 9급으로 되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등급이 요 7급 처분이 이제 재근로자의 주장이 받아들여져서 심사청구나 재심사청구, 행정소송이 받아들이게 되면은 7급 이상의 처분, 6급이나 5급 처분이 이제 될 수는 있는데, 패소한다고 해서 7급이 없어지는 거는 아니고, 더 안 좋게 나오는 경우는 없어요. 그냥 그대로 나오고, 그 7급 처분이 변경이 되는 경우는 언제냐면은 이제 연금을 7급 이상은 연금을 받게 되거든요. 그럼 연금을 받는 7급 이상의 이제 장애 근로자의 경우에는 2년이 지나고 난 다음에 이제 장애 등급에 대한 재심사 과정을 거쳐요. 그때 가서 이제 재심사 과정에서 그때 2년 지나고 이렇게 살펴보니까 그 7급의 상태보다 더 호전됐다 그러면은 그 처분이 낮아질 수 있는데, 그게 아니고 말씀드린 대로 심사 청구나 재심사 청구 아니면 행정소송을 통해서 패소한다고 해서 그 7급 처분이 무효가 되는 건 아니고 7급 처분은 그대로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심사 청구를 해보라고 했으니까 근로복지공단에 그냥 심사 청구서는 내보실 필요성이 있다. 그래서 의사 선생님은 6급 이상이 충분하다라고 하신다면은 그 의사 선생님의 소견서 같은 거를 다시 해갖고 심사 청구를 해보세요. 근데 심사 청구는 언제까지 할 수 있느냐? 요 7급 처분 근로복지공단에서 장애급여가 7급입니다 라고 해서 본인한테 그 장애 통지서, 장애 등급 통지서가 날라왔을 거예요. 그걸 받은 날로부터 90일 이내에 제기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90일 이내에 이걸 제기하지 않으셨다 그러면은 이제 더 이상 다툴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걸 받으신 날로부터 심사 청구는 또 90일 이내, 아니면 행정소송으로 곧바로 한다 그래도 행정소송을 한 경우에도 90일 이내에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뭐 심사청구나 재심사청구를 거친 경우에는 행정소송은 이제 심사청구나 재심사청구를 받은 날로부터 90일 이내인데, 행정소송을 곧바로 하는 경우에는 90일, 어쨌든 90일 이내. 그래서 지금 심사청구만 하실 생각이면 어쨌든 심사청구도 이제 그 장애등급 처분을 받은, 처분 통지서를 받은 날로부터 90일 이내에 하셔야 된다. 여기까지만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답변이 되셨나요? 예, 한배강님. 예.